광주매일신문 애독자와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록의 계절 오월을 맞아 자연의 싱그러운 숨결이 더욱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오늘은 팔순이 넘은 나이에도 왕성하게 시작활동을 펼치고 있는 전석홍 전 전남지사를 모시고 문학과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사님 오랜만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아주 건강한 모습 보이시는데요. 예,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작년까지 여의도 연구원 공직에 한 칠 년간 있다가 전부 정리를 했어요. 네. 하고 이제는 자유롭게 네. 에, 가족들하고도 지내고 또 이제 내가 할 일 좀 하고 에, 다니도 다니고 그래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최근 신작 시집 예, 괜찮다 괜찮아를 출간하셨는데요. 벌써 다섯 번째 시집을 내셨더라고요. 예, 이 시집의 작품 경향은 어떤 내용들인가요?
결국 나의 삶에 관한 것이죠.
네.
예, 결국 시라고 하는 것이 어, 외계의 어, 시적 성간물 이것을 매개로 해서 어, 자신을 내면화하면서 <laughs> 표현하는 것이 결국 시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래서 어, 저희 삶에 대한 것인데 또 삶을 어떻게 보느냐, 아, 또 인생을 어떠, 어떻게 에, 에, 보느냐 하는 내용이겠습니다. 그래서 네. 나의 느낌, 네. 나의 각성, 그리고 내 주변의 가정 문제, 네. 또 행복과 관련된 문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태어났던 고향과 관련된 것.
네.
역시 고향에 관련된 것은 어, 기억에도 많이 남고 어, 시적 또 내면화도 어, 어, 또 많이 될 수도 있고 또 남기고도 싶고 어, 그래서 그러한 분야.
네.
그 다음에 제가 또 어, 공직생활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와 관련된 거 어, 이런 몇 편의 시들을 분류해서 이번에 칠십오 편을 정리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예, 시집 제목이 괜찮다 괜찮아인데요. 그 어떤 이 시집 제목과 관련된 가슴 훈훈한 에피소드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한번 들려주시죠.
제가 시를 쓰는 것은 그때그때 에, 느낌, 보고 느낀 거 그때 메모해 뒀다가 하는데, 제가 그 집 근처에 서울의 학동공원이라고 공원이 있습니다. 네, 거의 매일 오후 늦게 또는 밤에 공원에 나가는데 그게 해오름이에요. 어, 근데 그 가족 단위로 나, 많이 나옵니다. 어린애들도 나오고. 그리고 얼마나 행복해 보여요. 예.
근데 아버지와 한 너댓 살 나이하고 야구 공놀이를 하는 걸 봤어요.
네.
참 행복하게 느껴지대요. 아버지는 이제 공을 던지고 아들은 빠따를 들고 이렇게 공을 치려고 꺼내고 있고, 그 순간에 제가 이제 구경하면서 이렇게 가다가 하는데 얘가 친다고 내 가슴을 그냥 후려쳐버렸어요.
아이고, 예.
상당히 아프지요. 네. 그러나 얼마나 흐뭇한 생각. 아버지는 깜짝 놀려가지고 악을 썼는데 애들, 애한테. 애가 뭘 합니까? 뭐 일 있는지 어쩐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괜찮다 괜찮아. 그러고 이제 지나갔어요. 그랬더니 가면서 제 가슴이 훈훈해 느꼈어요. 아, 이것이 행복이고 이것이 서로 이해해, 이해해 줄 때 내 가슴이 오히려 따스해 오는구나.
네.
이렇게 해서 어, 괜찮다 이제 시를 썼고, 이번에 어, 시집 제목을 어, 몇 가지 고르다가 뭐 시인이시니까 뭐 더 잘하시겠지만 시집 제목 고르기가 참 어려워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몇 가지 고르다가 우리 집사람하고 상의를 했어요.
네.
서문에도 나와 있지만 몇 개 골라놓고 어, 이, 이것이 어떠냐. 우리 집사람이 세상에 각박한데 지금 얼마나 각박하고 딱딱하게 돌아가고 민심도 그런데 야, 괜찮게 괜찮아. 서로 양해하고 서로 이해를 해주고 부드럽고 이런 제목이 좋겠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제목을 그대로 골랐습니다.
아, 예. 최근에 그 광주매일신문하고 인터뷰한 내용을 보니까요, 어, 시를 쓰는 것이 마음을 푸르게 하는 일이다. 아주 멋지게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그 시를 쓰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저는 그 초등학교 때 뭐 누가 시켜서가 아니고 초등학교 때 영암 소호면에 시골 장천초등학교 면 소재지에 살았는데 누가 지도한 사람도 없죠.
예. 네.
근데 저 혼자 동요를 지어요.
네.
저 혼자. 예를, 예를 뭐 우리 지은 데가 짱뚱이 예를 들면 내가 본 거, 물반대기 있잖아요. 물돈 거. 이런, 이런 걸 지어가지고 선생님한테 보이고 그랬어요. 선생님 아무거나 보고 돌려줘 버려요. 이제 이런 반복을 하고, 그러고 이제 중학교 때 들어가 가지고 제가 동국대학교에서 천구백사십구 년도에요. 동국대학교에 학생 시집이라고 제일 호가 창간호가 나왔어요.
네.
동국대학교는 워낙 유명, 유명하죠.
네, 그렇죠.
예. 거기에 그저 서정주 선생도 계시고, 어, 그 다음에 양동규 선생 계셨죠.
네. 예, 양주동 박사.
예, 양주동 선생, 양주동 선생님 계시고 유명한 분들이 다 이하윤 선생이 섬으로 쓰였어요.
예. 아, 예.
예, 이하윤 선생이 또 거기 이런 분들이 전부가 그쪽에 많이 계셨어요.
예, 예. 소설가. 예.
이분들이 거기에 에, 그 학생 어, 시집 동국 시집을 냈는데 이걸 제가 처음에 사서 보니까 야, 이거, 이거 좋은 글이다. 그러고 거기서부터 이제 공부를 해서 지금도 그 시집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아, 예.
그래갖고 중학교 때부터 이제 혼자 시 쓰는 거죠. 그러다 문예반이 생겨서 이제 문예반에 들어가서 선생 뭐 시 쓰라고 하면 좀 써서 내고 이렇게 하다가 고등학교 때 그때 이제 제 시 발표는 그 교지에 한번 발표되고 중학교 때 고등학교 들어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 공부를 혼자 하고 친구들하고 친구들하고 몇 사람 해가지고 어 같이 이제 시 토론하고 뭐 지도 선생님은 없고 우리들끼리 해가지고 그다음에 어 지방신문에 거기에 그 학생주보란 신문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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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범우 선생이라고 이분이 그것 하고 있었는데 에, 거기에 이제 잡, 신문에다도 내고 교지에다도 내고 이렇게 쭉 하다가 거기에 굉장히 심취했어요.
예.
시에 대해서.
네.
그러다 이제 대학을 정치학과를 선택한 바람에 에, 정치학과 선택한 다음에 에, 제가 이제 방향전환이 되니까 어, 시를 많이 중점적으로 쓰지를 못했는데 그 시심이 안 떠나요.
네. 네. 네.
예, 뭘 보면은 혼자 혼자 느낌이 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것 좀 뭔가 메모에 메모해 두고 혼자. 그리고 공무원 생활 할 때도 제가 혼자 했어요. 아무도 주변에서 몰랐어요. 내가 시 쓴다는 걸 얘기도 안 하니까.
네.
어, 그래가지고 어, 쭉 이제 혼자 메모도 하고 그리고 어, 어떤 데 틈이 나서 책방 가면 시에 관련된 책 사고 제가 어느 때 시 등단을 해야 되겠다.
네.
예, 정리를 하고 해야, 해야 되겠다. 그러고 이천사 년도에 제가 정치 정리를 했어요. 삼월에.
네.
완전히 정리하고 이제 시를 좀 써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동안 써놓은 시 한 육십 편 가까이 되대요.
네.
그걸 정리해서 어, 등단을 했어요.
네.
어, 등단을 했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그동안 써놓은 것 가지고 제일 집 냈고 그 다음에 이제 교수 어, 이 시, 이 평론가들 만나고 또 시 그룹을 서울에서 만들어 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요즘 한 두 번 만나요.
네.
서로 시 놓고 얘기 나누고 그럼 내 시 위치를 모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서로 예, 평가도 해주고 어, 그런 작업하면서 아, 시라는 것이 그냥 쓰는 게 아니구나 느끼고 이제 공부해 가면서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뭐 계기가 아니라 기왕, 기왕 우러나서 시작을 했다.
네. 아, 예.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상당히 그 문학을 통해서 에, 어떻게 세계를 바라보는 자기의 어떤 문학을 통한 어떤 세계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생명이라고 봅니다. 예. 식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간도 그러고 이 생명에는 차이가 없어요. 전부가 동등해요. 예. 생명의 가치는 전부가 동등하다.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사물을 바라볼 때. 그리고 어, 사람의 직업도 여러 가지고 높은 곳 낮은 곳도 있고 하지만은 생명 가치는 똑같다 얘기해요. 꼭 같이 바라보고 같이 인정을 해주고 어, 해서 어, 생명의 가치는 동등하다. 이런 속에서 조화되고 서로 존중이 되고 네. 화평해지고 서로 이해를 하고, 저는 이런 관점에서 어, 시 세계를 바라보고 어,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지금도 쭉 그러지만은 예, 가령 이제 직업군에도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네. 생명의 가치는 똑같은데 사람의 가치는 똑같은데 직업에 따라서 여러 가지 평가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장 낮은 자리라고 보는 것, 여기가 중요하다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방해인 시리즈를 쭉 그 오 권에, 아, 사 권에 좀 쓰다가 지금 그 이번 시집에는 네 편만 들어있어요. 네. 이분들이 중요한 역할이 뭐냐. 그리고 또 이분들의 가치를 높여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또 어, 예를 들면 잡초. 네. 내가 잡초의 노래를 한번 썼더니 어느 분이 나한테 저 시인이 전화를 해서 야, 잡초의 노래가 좋았습니다 그러던데, 그게 결국 생명에 대한 거예요. 잡초가 뭐예요? 정원에서 가꾸어진 꽃에, 저, 이 풀에 비해서 거기는 이제 고이 가꾸어지고 네. 잡초는 설 자리도 없고 생명은 똑같은데 네. 잡초에도 불려줄 이름 주고 땅을 줘라 얘기예요. 예를 들면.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시 세계를 바라보고 그리고 글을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방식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참 시쓰기 어렵다는 걸 느꼈어요. 처음에 일집 낼 때에 나 혼자 막 쓸 때는 막 쓰면 된 줄 알았어요. 네. 표현만 하면, 감정 표현만 하면 된 줄 알았는데 시는 감정 표현이 아니, 아니, 아니잖아요. 네. 감정을 녹여서, 예를 들면 눈물 나는 걸 표현한 게 아니라 눈물이 말랐을 때에 눈물이 어떤 의미냐, 이거 시 아닙니까? 그래서 시, 시는 감정을 완전히 녹은 다음에 여과시켜서 내는 것이다.
이걸 이제 안 다음에 쓰기가 더 어려워져요. 특히 용어 선택, 같은 사물을 보고도 표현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가장 알맞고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 저 의미를 표현하고 싶은 것 적당한 용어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예, 많은 사전, 많은 책, 또 이제 용어를 찾아내는 이 자료들도 보고 네. 또 남 것도 참고를 해야죠. 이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하나. 그러나 그대로 따르면 또 안 되죠. 네. 그럼 나는 다른 표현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다듬는데 굉장히 힘이 들죠. 네. 어느 그저 평론가 얘기가 시적 용어는 낡은 용어 쓰면 안 된다. 네. 나만의 용어를 써야 되고 또 설명해서는 안 되니까 사전적이어서는 안 되고 표현을 해야 되니까 나만의 표현. 그래서 같은 동전도 똑같은 동전인데 가진 내 것으로 닦아가지고 내 것으로 깨끗하게 빛이 나게 만들어서 쓰는 것이 시적 용어다. 이거 어렵지요. 그래서 이거 하는데 어, 굉장히 에, 노력을 해야 되고 힘이 많이 들고 또 공부도 많이 하고 또 재미도 있어요. 이거 다져보면 이것저것 찾아봐야 되고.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그 지사님이 가장 마음에 드는 시 한 편을 골라서 좀 낭송해 주시면 어떨까요?
모든 무게는 흔들림을 싣고 간다는 시입니다. 아, 이거는 어, 누구나 다 짐을 지고 가요. 인생은 짐 아닙니까? 사람에 따라서 무거운 짐이고 가벼운 짐인데 누구든지 그 짐의 무게를 느낍니다. 네. 겉으로는 아무것, 아무렇지 않게 보이지만은 속에 깃털만한 하나의 무게라도 있으면은 혼자 흔들려요. 밖에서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흔들림 없이 가는 것 같이 내가 걸어가는 삶 아닙니까? 그래서 이 생각이 이런 뜻을 담아서 지은 시입니다. 네. 모든 무게는 흔들림을 싣고 간다. 바람 한 점 없는데 나무 숲이 산들산들 흔들린다. 천근을 찾아드는 쇠박새, 가녀린 발가락이 잔가지를 휘어잡는 찰나, 그만큼의 무게로 휘어지는 나뭇가지. 깍지벌레 한 마리 나뭇잎 터널을 내며 포복한다. 그 순간 지구의 흔들림을 나무는 온몸으로 느끼는가. 너와 나 삶의 길에서 지워지는 목숨의 무게에 뒤뚱뒤뚱 흔들리며 걸어간다. 마음의 가지에 사뿐 내려앉는 깃털 무게에 나 홀로 잔잔히 파문을 짓노니 흔들림 속에 균형을 잡아가며 아무렇지 않게 가야만 하는 생의 너덜길이요.
지금 서울에 계시지만 네, 왕인 박사 현창회 이사장을 맡고 계시는 등 고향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물론 작품에도 고향에 대한 사랑이 듬뿍 스며들어 있고요. 이렇게 각별하게 고향을 그리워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람마다 다 똑같죠. 네. 고향 그래요. 어, 아까 우리 앉아서 <laughs> 얘기했습니다만은 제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조, 제일 좋아하는 시가 정조의 향수여요. 그 정말 우리 고향의 생활 그대로. 어, 그래서 지금도 아주 좋아합니다만은 고향에 대한 애착은 어, 전부가 똑같고, 어, 그래서 이제 글로도 많이 표현하지 않습니까? 어, 저도 마찬가지고. 어, 그래서 어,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왕인박사 현창협회 회장을 제가 맡고 있습니다만은 왕인박사는 어, 일찍이 사백오 년이니까 오 세기 초에 일본의 한문, 천자문과 논어를 가지고 와서 일본 아스카 문화의 기초를 닦아가지고 네. 일본에서는 학성으로 통해요. 그리고 제향을 십일월 삼일에 매월 지내, 매년 지냅니다. 예. 그리고 또 마치 그 출신지가 영암이에요. 네. 유적지 정비가 또 더 있고 그래서 어, 이분을 선양하는 것은 결국 극이라는 거예요. 일본을 이기는 거 정신적으로. 어, 그리고 또 이걸 처음에 만들 때 일본 사람들이 무릎 꿇고 우리나라에 잘할 때는 이곳밖에 없다고 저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걸 서양하는, 선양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해서 이 일을 맡고 있고, 어, 그리고 고향 사랑은 누구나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지사님과 이렇게 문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요. 또 앞으로 어떤 작품을 쓰실지 예, 벌써 기다려집니다. 앞으로 예, 문학 활동 계획은 어떠신가요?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제가 이번 서문에도 썼습니다만은 이 시를 짓는다고 하는 것, 작품 활동을 하는 것은 저를 늘 푸르게 하는 거예요. 네. 항상 싱싱하게 만드는 거고. 네. 그리고 어, 시를 형상화하는 길은 결국 저를 활성화시키는 어, 과정이기도 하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어, 시적 활, 어, 활동을 할 생각입니다. 예.
이상으로 문학을 통해 노년을 더욱 값지게 보내고 계시는 전석홍 전 전남지사를 모시고 문학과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광주매일신문 애독자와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